영양제 중에 비타민 C 하면 뭐부터 생각이 나세요? 아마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 첫 번째가 비타민 C만큼 누구나 다 드실 겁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기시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비타민 C는 얼마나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언제나 행운되는 좋은 정보만을 드리는 행운라디오 들으시고 내 돈 써가며 내 몸 좋으라고 산 영양제들을 알고 드시자고요. 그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게 있습니다. 비타민 C를 열심히 드시는데도 효과를 못 느끼시는 분들, 그분들 대부분은 복용 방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속이 쓰려서 결국 포기하신 분들, 아무리 먹어도 피로가 안 풀린다고 하시는 분들, 그 이유는 대부분 복용 타이밍에 있었습니다. 공복에 한꺼번에 많이 드시거나 물 없이 알약만 삼키시거나 이런 작은 실수들이 쌓이면서 효과는 절반도 못 보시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중요한데 비타민 C를 아무리 먹어도 감기는 자주 걸리고 피로는 풀리지 않으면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내일부터 당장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타민 C 하나로 여러분의 일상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속쓰림 없이 편안하게, 그러면서도 효과는 확실하게 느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영양과 뇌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김미현입니다. 얼마 전에 오십육 세 김정숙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감기도 자주 걸리고 아침마다 피로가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힘들다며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미 비타민 C를 매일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천 밀리그램씩이나요. 그런데 문제는 복용 방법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한 번에 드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속이 너무 쓰려서 며칠은 아예 비타민을 못 먹을 정도였다고 하셨습니다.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속만 불편하니 포기하고 싶다는 말씀도 하셨죠. 저는 김정숙님께 복용 시간을 바꿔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아침과 저녁 식사 중간에 오백 밀리그램씩 하루 두 번으로 나눠서 드시라고요. 그리고 꼭 물을 한 컵 이상 함께 마시라고 당부드렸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 이 주 만에 김정숙님의 피로감이 확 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훨씬 가벼워졌고 감기 증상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속쓰림이 전혀 없으니 매일 편안하게 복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달라졌는지, 어떤 원리가 숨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실천하셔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비타민 C 하나로 여러분의 몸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아깝게 됩니다. 그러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왜 김정숙 님이 그렇게 빠르게 좋아지셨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비타민 C를 제대로 먹는 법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만 지키시면 속쓰림 없이 효과는 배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비타민 C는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식사 중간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C는 원래 산성이 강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빈속에 들어가면 위벽을 직접 자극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속쓰림의 주요 원인이죠. 한국영양학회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식사 중에 비타민 C를 섭취한 그룹은 공복에 먹은 그룹에 비해 속쓰림 발생이 칠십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음식이 위 속에 있으면 비타민 C가 음식과 섞이면서 위벽에 직접 닿는 자극을 완화시켜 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김정숙 오십육 세님도 바로 이 방법으로 속쓰림에서 완전히 벗어나셨습니다. 밥을 반쯤 드시다가 비타민 C를 복용하고 다시 밥을 마저 드시는 식으로 바꾸신 거죠. 이렇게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위 불편이 싹 사라진 겁니다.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식사를 시작하시고 밥을 반쯤 드셨을 때 비타민 C를 복용하세요. 그리고 다시 식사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식사 중간이면 언제든 괜찮습니다. 다만 한 가지, 공복 섭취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위염이 있으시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지금 비타민 C를 식사 전에 드시나요? 중간에 드시나요? 아니면 식사 후에 드시나요? 두 번째로 중요한 원칙은 바로 나눠 먹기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C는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면 몸에서 다 흡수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하루 총량이 같더라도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간격으로 나눠 먹었을 때 혈중 흡수율이 두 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천 밀리그램을 드신다면 한 번에 천 밀리그램을 먹는 것보다 오백 밀리그램씩 두 번 나눠 먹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제가 만난 박영호 육십삼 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원래 아침에 한 번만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드셨는데 오후만 되면 피로감이 몰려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침 오백 밀리그램, 저녁 오백 밀리그램으로 나눠 드시도록 권해드렸죠.
그랬더니 오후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고 밤에도 개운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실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루 총 섭취량을 두 번에서 세 번으로 나누세요. 아침 식사 중에 한 번, 저녁 식사 중에 한 번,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하루 총량 이천 밀리그램 이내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필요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루에 한 번만 드시나요? 아니면 나눠서 드시나요? 세 번째 원칙은 형태 선택입니다. 가루형 비타민 C가 흡수가 빠르고 효과적입니다. 알약 형태도 나쁘지 않지만 가루형은 첨가물이 적고 물에 빨리 녹아서 위장의 부담이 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흡수 속도가 빠릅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에서 진행한 임상 결과를 보면 가루형 비타민 C는 알약에 비해 혈중 농도 상승 속도가 일 점 오 배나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양을 먹더라도 더 빨리 흡수되니까 효과를 더 빨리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명자 육십팔 세님은 원래 알약을 드셨는데 목 넘김이 불편하고 속도 좀 쓰렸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가루형으로 바꾸시고 주스에 타서 드시도록 했죠. 그랬더니 속쓰림이 완전히 사라지고 무엇보다 매일 챙겨 먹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루형 비타민 C를 물이나 오렌지 주스, 요거트 같은 것에 섞어서 드세요. 다만 너무 신맛이 강하다고 느껴지면 물을 좀 더 많이 넣어서 희석 비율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조금 낯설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알약보다 훨씬 편하실 거예요. 혹시 알약보다는 가루가 더 편하신가요? 네 번째 원칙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비타민 C는 수용성이라서 몸에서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런데 물을 충분히 안 마시면 소변이 농축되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고용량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한비뇨기학회에서 강조한 내용을 보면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바로 충분한 수분 섭취라고 합니다. 비타민 C를 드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비타민 C와 함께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면 소변을 통해 깨끗하게 배출되면서 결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최경수 칠십이 세님은 신장 결석 때문에 고생하신 경험이 있으셔서 비타민 C 섭취를 망설이셨어요. 그래서 하루 물 이 리터를 꼭 마시면서 비타민 C를 복용하시도록 권해드렸죠. 지금은 육 개월째 꾸준히 드시고 계시는데 신장 상태도 좋고 무엇보다 감기도 거의 안 걸리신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비타민 C를 드신 후에는 꼭 물을 한 컵 이상 마셔주세요. 그리고 하루 전체적으로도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탈수 상태에서 비타민 C를 계속 드시면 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은 꾸준함입니다. 비타민 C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최소 사 주 이상은 꾸준히 복용해야 혈중 농도가 안정화되고 몸에서 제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비타민 C를 팔 주 이상 지속적으로 섭취한 그룹에서 피로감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면역력도 크게 향상되었고요. 반대로 먹었다 안 먹었다 반복한 그룹은 효과가 거의 없었습니다. 박선희 육십일 세님은 처음엔 며칠 먹다가 잊어버리고 다시 생각나면 먹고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게 드셨어요. 그러다 보니 삼 개월이 지나도 별 변화를 못 느끼셨죠. 그래서 식탁 위에 비타민을 두시고 휴대폰에 아침 저녁 알람을 맞춰 두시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규칙적으로 이 개월을 드셨더니 피부톤이 눈에 띄게 밝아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한결 가벼워지셨다고 하셨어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과 저녁 식탁 위에 비타민 C를 놓아두세요. 눈에 보이는 곳에 있어야 잊지 않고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알람을 식사 시간에 맞춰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중단과 재시작을 반복하면 효과가 떨어지니까 꾸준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꾸준히 비타민 C를 챙겨 드시나요? 이렇게 다섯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비타민 C를 드시면 속쓰림 없이 효과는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대로 챙겨 먹으면 몸에서 어떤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C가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놀라운 변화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변화들을 알고 나면 왜 제대로 먹어야 하는지 더 확실히 이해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비타민 C는 우리 몸의 백혈구 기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전사들이에요. 비타민 C가 충분하면 이 전사들이 더 강하게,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에 잘 걸리지 않게 되는 거죠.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감기 예방용이라고 해서 너무 과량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 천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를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잠깐 늘리는 건 괜찮지만 평소에 계속 고용량을 드시는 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감기 자주 걸리시나요? 그렇다면 꾸준한 비타민 C 섭취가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피부와 혈관의 콜라겐 합성입니다.
비타민 C는 콜라겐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잇몸과 뼈를 건강하게 만드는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처지고 혈관이 약해지고 잇몸이 약해지는 건데요. 비타민 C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햇빛에 많이 노출되시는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야 해요. 자외선은 피부 콜라겐을 손상시키거든요. 비타민 C를 충분히 드시면서 수분 섭취도 병행하시면 피부 손상을 최소화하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식사 중간에 비타민 C를 복용하시고 충분히 쉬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피부나 잇몸 건강에서 변화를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간 기능 보호입니다. 비타민 C는 간에서 일어나는 해독 과정을 도와줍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약물, 그리고 환경에서 들어오는 여러 독소들을 간에서 처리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비타민 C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방간이 있거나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비타민 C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고용량으로 시작하지 마시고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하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간에서 처리된 독소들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도와주거든요. 간 피로나 지방간 걱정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비타민 C 섭취를 고려해보세요. 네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데요. 비타민 C는 이 코티솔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호르몬을 만들 때도 비타민 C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고 피로도 더 빨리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카페인과 동시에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은 비타민 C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커피를 드신다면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비타민 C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후에 피로감이 심하시면 저녁 식사 때 오백 밀리그램을 추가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후 피로감, 요즘 더 심하지 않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대장 건강 유지입니다. 비타민 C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양의 비타민 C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유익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비타민 C를 드시면 배변 활동이 좀 더 원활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리포조말 형태의 비타민 C는 흡수율이 높아서 좋긴 하지만 장기간 복용할 때는 일반 형태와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형태만 계속 드시는 것보다 다양한 형태를 번갈아 가며 드시는 게 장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일반 가루형과 리포조말 형태를 일주일씩 번갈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장 건강 요즘 괜찮으신가요? 불편하시다면 비타민 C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타민 C는 우리 몸 곳곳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 피부, 혈관, 간, 스트레스 대응, 장 건강까지. 하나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몸이 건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오늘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비타민 C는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꾸준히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공복이 아닌 식사 중간에 하루 두 번에서 세 번 나눠서 그리고 물과 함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말 단순한 원칙이지만 이것만 지켜도 속 쓰림은 사라지고 효과는 배로 늘어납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공복에 고용량을 한 번에 드시면 위 통증이 생기고 흡수도 제대로 안 되고 결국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양만 늘어납니다. 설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물을 충분히 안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가고 결석 위험도 높아집니다. 꾸준히 안 드시면 혈중 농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효과는 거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드시면 어떨까요? 면역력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감기도 덜 걸리고 걸려도 빨리 회복됩니다. 피부톤이 밝아지고 잇몸도 튼튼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볍고 오후 피로감도 덜합니다. 간 기능이 개선되고 스트레스에도 더 잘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장 건강도 좋아져서 변비 걱정도 줄어듭니다. 이 모든 변화가 비타민 C 하나로 가능합니다. 다만 제대로 먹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죠. 아무리 좋은 영양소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고 제대로 먹으면 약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 때 밥을 반쯤 드시고 비타민C를 한 알 드세요. 그리고 물을 한 컵 마시고 다시 식사를 마무리하세요. 이것만 해보세요. 단 하루만이라도 이렇게 해보시면 속이 얼마나 편한지 느끼실 겁니다. 내일 아침에도 똑같이 해보세요. 식사 중간에 비타민C 그리고 물 한 컵. 이렇게 이틀만 해보시면 이게 얼마나 쉽고 효과적인지 아실 겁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가볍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그럼 이제 평생 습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되는 영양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 D, 아연, 마그네슘 같은 것들과 어떻게 조합해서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꼭 다음 영상도 챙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비타민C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아침에 한번 공복에 드시나요? 아니면 식사 중에 나눠서 드시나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당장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